얘 아니, 얘 아니다.
쟤 아니야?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비슷한 것 같아.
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지. 지금 우리 큰딸이 운전면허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T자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
어? 좀 많이 나왔는데, 지금 현재? 현재 많이 나왔는데? 현재 많이 나,
잘 돌릴 수 있을까요? 걸리나요? 어, 네, 일단은 안전하게 돌아섭니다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옆에 쳤어. 인도 올라갔잖아.
인도 올라갔군요. 감점입니다.
탈락됐어. 저, 저기 쫓아오는 거 아니야?
탈락이야? 쫓아왔는데? 그럼 바로 탈락이야? 내리세요 그러는 거야? 인도 올라가면 바로 탈락이야?
인도도 올라갔지만, 저기 아까 선 밟았어.
아니, 그럼 바로 탈락이냐고. 탈락이야? 아니, 뭐 해보지도 못하고 탈락이야? 진짜? 아, <laughs>
구십 얼마짜리 했어야 되는데.
돈이 없어서 안타까운 순간입니다.